팡팡. 오. 흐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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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치. 레인이 허벅지 소리. <laughs>
이 영상 지금 보고 계신다면 바로 씨지브이로 달려가세요. 바로 한정판 짱구는 못 말려 달력 때문인데요. 꼭 품절되기 전에 구매하세요. 안녕.
팡메 레인이 Twitter 구독 안 했어. 이미 샀는데. 저거 나온 날 바로 샀는데. 너 가짜구나? 하! 짬매 짬매 미워. 이미 있단다. 짬매 짬매야. 팡메 이름의 뜻을 알았다. 니 진짜 족팡매 맞을래? <laughs> 진짜 팡팡 족팡매 맞을래니?
누군 팬심으로 띠부실 보내려고 저녁마다 씨유 가는데 너 짬매구나.
너 가짜구나? 너 가짜구나? 응. 자택에서 검거. 아, 띠부씨. 감사합니다. 미리 감사합니다. 팡팡. 오. 흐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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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치. 레인이 허벅지 소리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 이게 이 소리가 이렇게 찰지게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안 아픈데 소리가 크고 예쁘게 나는 방법이 있어요.
손가락으로만 때리기?
<laughs> 아니, 손가락으로만 때리는 건 아니야. 음. 어떻게 아는 거냐고요? 팡메도 엉덩이 때리려고 이거 연습했어요. <laughs> 흐치 흐치. 누구한테 그렇게 연습을 했나? 어, 오른쪽 허벅지야 미안해. 왼쪽 허벅지야 미안해. <laughs> 한국 아이돌의 미래는 밝습니다. 이래봬도 아이돌입니다. 아이돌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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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이돌 호소인. 아니, 아이돌인데 어떻게 아이돌 호소인이에요? 아이돌이라고요. 아이돌 호소인이 아니라 진짜 아이돌이라고요. 무려 아이돌입니다. 아, 그렇습니다. 뭐, 음, 저처럼 항상 고급지고 엘레강스하고 아이돌의 품위를 유지하는 이런 아이돌이 또 있을까요? 무려, 뭐야 이거? 어, 나뭇잎? 나뭇잎? 나뭇잎은 팡메의 상징? 예쁘다? 장땡? 좋았어! 영차! 좋았어! 좋았어! <laughs> 아무튼 예쁘면 장땡이야. 한잔해! <laughs> 한잔해! 짠! 영차! 구름이도 영차! 집이 근데 위아래는 방음이 잘 안 되는데 확실히 옆집은 진짜 방음이 잘 되는 것 같아. 구름이가 좀 세게 크게 짖어도 엘리베이터에서 안 들리더라고.
왜 아래에선 뭐라고 안 해요?
위아래선 뭐라 안 해요. 왜냐면 위아래가 더 시끄러워. 좀 찢어버리고 싶어. <laughs> 아, 윗집 양반 술 먹고 화장실에서 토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. 아, 나 진짜 너무 화가 나. 새벽에 어? 한 세 시쯤에 들어와가지고 술 먹고 토를 막 구악 구악 이러면서 막 토를 하고. 아, 진짜 어떻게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. 아래는 애기가 살아. 어, 그래서 시끄러워. 그래서 이 시간대는 내 타임이야. 이 시간대는 내가 제일 시끄러워야 돼. <laughs> 그래야지 복수할 수 있어. 사회인의 힘든 일과일 수도 있어요. 아버지 유유. 아, 그것도 그렇긴 해. 음, 맞아요. 술을 강요하는 문화가 없어져야 돼. 라고 해놓고 멤버들 한 명씩 레인바 불러다가 술 먹이고.
어때? 이제 좀 말할 기분이 드나? <laughs> 이거 다시 문 겁나해.
평소 외모나 목소리는 정말 취향인데 가끔씩 레인님 행동에 한숨이 나오네요. 에휴.
오빠들 뭔 소리예요? 레인이가 뭐 했어요? 레인이 아무 말도 안 했는데? 그냥 층간소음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. <laughs> 여러분들 집에서는 이웃 주민들을 위해서 조용히 해야 되는 게 기본 예의인 거예요. 아시겠죠? 이 시간대는 내가 제일 시끄러워야 돼. 아이돌은 많은 사람들이 사랑해주는 직업이니까 말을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위아래가 더 시끄러워. 좀 찢어버리고 싶어. <laughs> 저는 아이돌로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자부심을 갖고 긍지를 갖고 일하고 있답니다. <laughs>
누구야? 이레인 몸에서 나와.
뭐야, 방금 뭐 왔다 갔어. <laughs> 뭐야, 뭐야, 방금 뭐 왔다 갔어. 무서워. 아무튼 간에 그렇습니다. 저는 아이돌입니다. <laughs> 아이돌이라고요? 아이돌 호소인이 아니라 아이돌이라고요? 내가 아이돌인 이유를 말해줄게. 일단 회사가 연예기획사야. 그리고 아이돌로 데뷔를 했어. 그래서 사실 아이돌이야. 나 법적으로 아이돌이야. 민망하구만. 음. 한잔해! 좋았어! 영차! <laughs>